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으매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이십육 장의 칠 절에 보면 이삭이 자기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길 것인가에 대해서 초조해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반절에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요즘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소식들이 들려올 때 사람들이 직장 다니는 것이 두렵다, 아이들 학교 보내는 것이 무섭다라고 말들을 합니다.
왜 우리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잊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한 순간부터 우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택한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이삭은 큰 흉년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한다면 경제적인 불황이겠죠. 이때 하나님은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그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이십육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삭이 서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삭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삭이 지금 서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이삭을 인도하셨습니다. 이 말은 이삭이 그곳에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곳에 계셔서 준비하시고 이삭을 맞으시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즉 늘 하나님은 이삭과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낯선 땅에서 생활하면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점점 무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없어질 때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적어지는 순간 모든 것에서 걱정과 두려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운전하는 것도 두렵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두렵고 일하는 것도 두렵고 공장에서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도 두렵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나와 하신다는 것을 확신을 갖고 있을 때에는 운전하는 것도 신이 나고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을 만나는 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할 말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오늘 분위기를 인도해 가실 것이다. 문제의 답을 낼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를 주실 것이다. 오히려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공장이 돌아가는 것을 보며 하나님이 이 사업장에 함께 하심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다면 감사하게 되고, 지금은 어렵지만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설교를 준비할 때 부담과 두려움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오히려 필요한 노트북과 책을 드는 것보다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때 얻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계신다. 내가 이곳에 온 것이 주님의 은혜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므로 다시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존자라는 말은 누구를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신다라는 뜻이고, 전능자라는 말은 모든 능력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아예 흉년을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사실 지난해를 돌아보면 늘 흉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아이엠에프가 태국에 시작이 됐었고, 후유증이 가라앉자마자 쓰나미가 몰려왔었고, 사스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조류독감. 태국은 큰 데모 때문에 또 몇 년 동안 경제적 활동을 제대로 하지를 못하다가 뱅콕에 홍수가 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후에도 우리나라에서는 메르스의 공포가 있었고, 급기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창궐해서 모든 사회가 올스톱되는 팬데믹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흉년을 만났을 때 안전한 곳으로 피하고 싶어 합니다. 이삭도 흉년을 피해서 애굽, 즉 나일강이 흐르는 이집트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삭이 어려운 장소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장소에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흉년을 피하고 싶어 하지만 사실 우리가 피할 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태국을 떠나 미국으로 간다고 해서 더 안전하겠습니까? 한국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더 안전을 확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흉년을 피해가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흉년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흉년만 보면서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도 함께 하심을 배우며 담대한 믿음이 사람이 되어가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시고 경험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표현 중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호위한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편 구십일 편 안에 십일 절에 보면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부리는 영으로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빈틈없이 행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곳에서 이 천사들이 나타나서 믿음의 성도들을 돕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 사자가 다니엘을 물지 못하도록 사자의 입을 틀어막고 있었고, 베드로가 감옥에 있었을 때 천사가 나타나 베드로의 손과 발의 수갑을 풀고 감방의 문을 열고 미로의 복도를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안내하여 마침내 그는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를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우리는 천사에 대해서 오해할 때 귀여운 어린 아기가 등에 작은 흰 두 날개를 붙이고 있고 화살통을 어깨에 메고 귀여운 조그만 화살을 넣고 시위를 당기는 로마의 사랑신 큐피드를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아주 위엄 있는 모습으로 칼을 들고 서 있거나 말을 탄 위엄 있는 하늘의 군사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위대한 용장이었던 다윗도 천사를 처음 대면했을 때 그 용맹이 꺾이고 얼굴을 땅에 닿을 정도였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그 다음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그래서 천사가 나타날 때에는 오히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진정시켜야 할 정도로 위험 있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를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천사들에게 명령하셔서 우리의 모든 길을 지켜주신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겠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 원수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영국의 여왕이 서거함으로 지금 전 세계 많은 지도자들이 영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들로서 많은 경호원들이 그를 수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국가 원수를 지키는 자부심을 가지고 철통 보안을 하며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호원 보신 적 있습니까? 매의 눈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학 다닐 때 교양 과목 중에 윤리를 가르치는 교수님이 계셨는데 원래 대통령 경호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그분의 사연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공부해서 대학 교수가 됐습니다. 근데 그분의 눈이 정말 매와 같습니다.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찬바람이 느껴질 정도로 저희들을 이렇게 노려보면서 들어옵니다. 뭐 하는 거냐면 우리 인원을 다 세는 겁니다. 거의 백 명이 앉아있는데 몇 명 있고 몇 명 어디 갔냐라고 바로 물어봅니다. 몇 초 안에 자기 눈에 보는 사람은 다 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 것이죠. 그래서 교양 과목인데도 학생들이 그분 수업을 빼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쩌렁쩌렁한 목소리에 이렇게 주먹을 잡으면 정말 수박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무서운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하시며 이 땅의 국가 원수를 경호하는 그런 경호원보다 더욱 강력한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내가 너를 보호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가 사무실에 출근할 때, 공장에 갈 때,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때 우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이 새벽에 예배드리면서 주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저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숨을 쉬고 이렇게 안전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오늘도 담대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성도의 믿음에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이와 같은 담대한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우는 성도들입니다. 이제는 피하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운 장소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천사를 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러한 불확신을 다 떨쳐버릴 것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잡기 위해 아람 군대가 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사환이 나가보니 저 앞에 아람 군대가 빼곡하게 말과 병거로 성을 에워싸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젊은 사환의 이름은 게하시였습니다. 그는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묻습니다. 어찌합니까? 울먹울먹하면서 물은 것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아주 멋진 말을 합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러나 사환인 게하시가 그 말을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자기가 보기에는 우리 편이라고는 자기와 엘리사 둘 사람뿐인데 엘리사는 우리가 그들보다 더 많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다음과 같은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청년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소서. 그 내용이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 사환 청년의 눈에는 자신의 포위한 아람 군대만 보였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기도하고 나자 저 산 위에 훨씬 더 많은 강력한 하늘의 군대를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냥 병거가 아니었습니다. 불말과 불병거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했다는 뜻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 천사 하나가 적군 십팔만 오천 명을 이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커서 어려울 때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심지어 경험했다는 사람들도 금세 잊어버리고 또 예전과 같은 두려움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해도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해야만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과음하고 과식하면 뭐가 좋겠습니까? 말씀도 그런 것 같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열심히 나왔다가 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교회를 떠나 있다가 또 실패하고 좌절하고 잠깐 나와서 그 어려움만을 구할 때 물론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는 체험을 하게 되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건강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찬란한 해가 뜨고 또 오늘은 비바람이 불어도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 그것을 매일 말씀을 통해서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녀 결혼 문제, 몸에 병이 든 문제, 사업이 일어나는 큰 문제들, 가정의 어려운 문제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이 작든 크든 늘 함께해 주십니다. 큰 일들은 크게 도와주시지만 작은 일들도 작게 도와주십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시간을 아끼도록 스케줄을 짜주실 때가 있고 또 주차장에 빈자리 하나를 남겨놓으시고 저의 차를 마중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생각지도 않았는데 잘 풀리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연히 오늘 일이 잘 됐고 바이어와 잘 만났고 물건을 잘 팔았다. 그래서 오늘도 어떻게 하다 보니 우연히 하루가 잘 갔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우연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많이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상황을 만났을 때 두려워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이삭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그를 점점 바꿔주시는 것처럼 오늘도 이 아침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깊은 임재를 사모하고 또 세상에 나아가 오늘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하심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 앞에 어디서든지 그분의 주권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